여기 커다란 청동불상이 있던 곳이죠. 저기 있네. 엄청 크죠? 네, 이거 바로 위가 울산바위 정상입니다. 여기 올라오는 수직 계단이 마지막 계단이에요. 여기가 대청봉, 저기가 공룡능선이고, 이게 황철봉 같아. 멋있어. 저기 대청봉도 보이고, 황철봉도 보이고. 자, 이제 내려가겠습니다. 다행히 바람이 심하게 안 부네. 바이바이. 다음에 또 봅시다. 속초 시내. 이제 가겠습니다. 예, 아까 저 위였잖아요. 이제는 다른 쪽으로 와봤어요. 울산바위 반대쪽입니다. 아까 저기 사진 찍었고. 오, 여기 얼었어. 여기가 풍화혈이라고 하네.
네, 오늘은 두 번째 날, 오늘 울산바위 갑니다. 설악산 울산바위. 그래서 신흥사 앞으로 해가지고 울산바위 쪽으로 간대. 신흥사 보입니다. 커다란 불상. 어제는 설악산에 있는 뭐 콘도에서 잤어요. 신흥사. 여기 커다란 청동불상이 있던 거죠. 저기 있네. 엄청 크죠? 디지털 불자람이 있네. 비선대에 가려면 일로 가야 되는데 오늘은 울산바위라서 이쪽으로 갑니다. 흔들바위 가고 울산바위 가겠다.
근데 설악산은 제가 늘 한 새벽 3시에 이쪽에 왔어요. 낮에는 거의 안 왔던 것 같아요. 왜냐면 대부분 무박산행으로 와서, 아니면 밤늦게 이쪽 5시쯤 내려오던가. 그래서 이렇게 맑은 날 울산바위만 여유있게 가는 거 괜찮네요. 이제 제 채널에 춘자씨와 이제 우리 막내는 춘돌이라고 했네요. 춘돌이를 이제 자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춘자와 춘돌이가 저기 앞에 가고 있습니다. 아, 다시 울산바위가 저쪽일까?
여기다 계속 안 했을 거란 얘기야.
네, 흔들바위 1.9, 울산바위 2.9km입니다. 여기가 큰 법당이래요. 신흥사. 신흥사 큰 법당. 야, 이 설악산은 언제 봐도 멋있어요.
거기 한번 가고 나서 다시는 거기 간다는 거 아니다.
흔들바위 오랜만에 가보네. 제가 한 10년 전에 춘천에 근무할 때 그때 한번 가봤어요. 참. 예, 신흥사에서 좀 올라오면 여기 안양암이라는 곳이 있어요. 여기도 법당이라고 되어 있네요. 한글로. 법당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그 한글로 된 저걸 뭐라 그러지? 그 기둥에 글이 써 있어요. 여래의 한량 없는 그 모습, 모든 중생들 안락해 하는 캄캄한 번뇌 없이 버리고. 사실 기억이 안 나요, 길. 너무 오랜만에 와서, 한 10년 만에 와서 길이 기억이 안 나요.
네, 울산바위가 보여요. 아, 울산바위가 보입니다. 저기 가는 거야, 저기. 예, 흔들바위 900m, 울산바위 1.9km 남았습니다. 이제 흔들바위 있는 데가 아마 계조암일 거예요. 저 나무 사이에 울산바위 보이네. 아마 이제부터는 조금 산을 오를 겁니다. 아따, 우리 아들 춘자는 쌩쌩 다 앞으로 나가고 있네요. 저는 막 촬영하다 보니까 느릴 수밖에 없는데 두 사람은 속도가 빠르네요. 한 달에 한 번씩 등산 가자고 했는데 아들이 생각해 본다고 했는데 할까? 네, 여기 부도탑이 있네요. 제가 해인사 십이암자 순례길 때 부도 많이 봤잖아요. 여기도 부도탑이 이렇게 있습니다. 저게 아마 계조암 같아. 여기가 다 왔다. 이제 울산바위가 다 왔다. 아니, 울산바위가 흔들바위가 다 왔다는 얘긴데. 이게 내원암입니다. 내원암. 설악산 내원암. 저희는 흔들바위 600m 이 방향입니다. 일로. 지금부터는 산이에요. 저희 찍어드릴게요.
자, 이제 울산바위 본격적으로 오릅니다. 여기가 이제 등산하기 좋게 길이 많이 재정비됐다고 하는데, 재정비된 이후로는 처음 와봐요. 옛날에 조금 위험했던 기억. 예, 울산바위 바로 아래에요. 여기 보이시죠? 어떻게 이렇게 생겼는지 참 자연은 신기하죠? 이렇게 화강암이야? 아, 재질은 안 나왔네. 하여튼간 바위가, 거대한 바위가 오똑 솟아 있습니다. 이제 800m. 대충 위치로 봤을 때 저게 황철봉 같은데? 그죠? 이게 울산바위가 바로 옆에 미시령이니까 저게 미시령 고개 같아. 아, 저 대청봉입니다. 대청봉. 저기가 정상 대청봉. 어? 아마 내가 보기엔 이건 황철봉 같아. 위치상 황철봉. 이게 울산바위. 와, 크다 커.
어떻게 이렇게 높은 데 바위가 있어?
이게 뭐 여러가지 설이, 저기 사람 보이네. 여기로 올라가나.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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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 보 안 보여?
인사하겠다.
아,
저쪽으로 가는 거야.
그래, 그쵸?
아니, 저기서 이렇게 사이로 올라가는 거야.
여기서도 한참 올라가야겠네.
내가 환상적이래.
판상절리? 와.
이게 판상절리야?
와.
맞네. 이게
같이 가보시죠. 이야, 멋지다.
맞겠네. 땅 하나가 보이지.
저기도 저기 데크가 보이네. 이쪽 가운데.
지하에 있다가 올라와서 이렇게.
나무 데크 보이네. 예, 이제 400m 남았어요. 아, 요 위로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옛날에 그 울산바위는 되게 올라가기가 좀 위험했는데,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계단들이 다 나 있어서 상당히 어린애들도 올라갈 수 있게 안전장치 잘 해놨습니다. 예, 이거 바로 위가 울산바위 정상입니다. 여기 올라오는 수직 계단이 마지막 계단이에요. 여기가 대청봉, 저기가 공룡능선이고, 이게 황철봉 같아. 설악산 아주 날씨가 좋습니다. 아마 위에는 바람 불겠죠? 이야, 지민 여기 울산바위 처음이야?
나도 처음인데 제가 당연히 처음이지.
너도 처음이야? 어제 저기
우리 어제 전망대에서 여기 보였는데
어디 전망대에서?
어제 그 뭐야
토왕성 폭포?
중앙
안 보일 텐데.
봤어. 전망대에서 여기 보였어.
이따가 저 고속도로로 갈 거야. 여기로 지나갈 거야. 근데 우리는 지하철로, 미시령 지하철로 갈 거야.
바닷가에
가면서 가볼까? 가도 돼. 사진 좀 찍어줘, 여기서.
아, 멋있어. 저기 대청봉도 보이고 황철봉도 보이고. 자, 이제 내려가야겠습니다. 다행히 바람 심하게 안 부네. 바이바이. 다음에 또 봅시다. 속초 시내.
조심해요, 그 미끄러운 게.
예, 가겠습니다. 우리 올라왔던데. 우리가 올라온 절. 저기서부터 올라온 거야. 저기서부터 이렇게 계곡 따라 올라온 거야. 저 흔들바위 개조암 아까.
어디냐, 늘바위가.
저기. 개조암. 아, 내원암이겠다, 저기, 아까.
안 오지.
응? 저기가, 저기, 대청봉 제일 정상.
이 바위도 뭔가 이름이 있을 것 같아.
이거?
어.
울산바위. 울산바위.
하나, 둘, 셋.
가자.
안 찍을게요. 그냥 폰 치하세요.
꽂혀, 구멍에.
천천히 내려가.
네, 아까 저 위였잖아요. 이제는 다른 쪽으로 와봤어요. 울산바위 반대쪽이다. 아까 저기서 사진 찍었고. 오, 여기 얼었어. 여기가 풍화혈이라고 하네. 풍화혈. 내려가겠습니다. 네, 다시 흔들바위 왔어요. 흔들바위. 수민아, 저기 한번 흔들어봐. 좀 쉬었다가?
아니, 가방에 뭐 사과 같은 거 없나?
있어. 쭉, 일로. 여기 앉아.
싸워래, 싸워래.
네, 다시 신흥사로 왔습니다. 정말 크다. 청동불사. 네. 1박 2일 동안 토왕성 폭포, 그 다음 울산바위로 해서 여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백두대간에서 뵙겠습니다. 바이바이.